오늘 주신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오늘은 시편 백 편입니다. 시편 백 편 우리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시편 백 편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예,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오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네, 오늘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축복합니다. 시월 첫 주, 벌써 시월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이 비를 보면서 이야, 진짜 가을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너무 더웠는데 사실 그동안. 근데 진짜 가을을 주셨구나. 담비를 또 주시는구나. 예, 참 반갑다라는 생각을 한, 한 그런 아침이었는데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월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제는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라는 주제입니다. 음, 그냥 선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시월 한 달에 이 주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여러분 좀 생각하시면서 그냥 어느 자리에 가시던 어떤 시간을 보내시던 누구와 함께 계시던 그냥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선포를 좀 하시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제를 제가 하나님께 받았을 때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너무 설레었습니다. 이야, 이번 한 달 동안에 우리가 진짜 다른 고백이 아니라 이 놀라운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겠구나. 정말 하나님이 이 놀라운 고백을, 이 깊은 고백을 우리에게 받기를 원하시는구나. 어, 그럴 만한 우리가 그런 수준이 됐구나. 그럴 만한 우리 영적 단계가 됐구나. 이 막 설레임과 감사가 제 마음 가운데 막 터져 나왔었는데요. 어, 그렇게 한 달을 좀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기도할 때 제가 마지막에 하는 그 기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정말 최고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제가 많이 올려드리는데, 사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라는 이 고백은요, 제가 늘 올려드리는 하나님 늘 최고입니다 라는 이 고백보다 더 한 단계 깊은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에 그냥 수시로, 예, 툭 치면 툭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께 좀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이 주제는요, 어느 한 찬양의 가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어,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이 말씀을 어, 선포하기 전에 이 가사의 어, 이 고백, 이 찬양의 가사를 먼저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막을 띄워주시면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이러하든 저러하든 아니라고 여겨도 하나님은 옳습니다. 내 맘속에 새겨진 변함없는 그 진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습니다. 그리하지 않아도 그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신다면 그 길만을 따르리라. 내 맘속에 새겨진 변함없는 그 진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습니다. 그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옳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어, 이 찬양을 같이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근데 같이 부르는 거는 우리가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이 찬양을 제가 준비해 왔거든요. 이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어떤 고백의 찬양인지 우리가 영으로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이러하든 저러하든 아니라고 여겨도 하나님은 옳습니다. 내 맘속에 새겨진 변함없는 그 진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습니다.
그리하지 않아도 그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신다면 그 길만을 따르리라. 내 맘속에 새겨진 변함없는 그 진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습니다. 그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음, <clears throat> 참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라는 고백은 어려운 고백입니다. 조금만 어, 내 마음과 다르게 뭔가 내 상황, 내 삶의 상황이 바뀌고 어, 달라진다면 어, 잘 할 수 없는 그런 고백이에요. 내 자녀가 내 마음과 다르게 뭔가 다른 길을 가고 있다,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다 하면 잘 나올 수 없는 예, 그런 고백이죠. 그런데 이 쉽지 않은 고백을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를 통해 듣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이 고백을 순간순간 하면서 살아가기를 우리 하나님이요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라는 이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제가 이 고백을 묵상하면서 어, 이 세 가지가 있는 자가 이 고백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히 아는 자만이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어, 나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만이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삶의 시선, 시선을요 다른 곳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만 두고 살아가는 자만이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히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삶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주인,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순간순간 시선을 다른 곳으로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번 한 달 동안에 우리가 이 세 가지의 마음을 좀 차근차근 보려고 합니다. 차근차근 보면서 결국에는 어, 나는 하나님이 늘 옳습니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늘 할 수 있는 그 곳까지 우리가 좀 다다랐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이신가에 대한 그 부분을 잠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몇 년 전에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정확히 몇 년 전에 우리 여성 예배에서 어, 제가 이런 질문을 먼저 드리고 또 그거, 그거에 대한 답을 해주셔서 같이 나눴던 기억이 있어요. 어떤 질문이었냐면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라는 질문이었어요. 하나님은 누구실까? 하나님을 표현을 한다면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제가 던지고 답을 어, 이렇게 해주셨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답변들이 다 나왔어요. 똑같으신 분이 거의 제 기억에 한, 한 분도 없으셨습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은 나의 아빠이신, 아빠이신 것 같아요. 어, 어떤 분은 나의 친구 되세요. 어떤 분은 정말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기억에 남는 답은 어, 하나님은 나의 키다리 아저씨와 같은 분이세요. 예, 그렇게 대답해 주신 분도 계셨는데 오늘도 제가요, 그 질문을 동일하게 여러분께 좀 던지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냥 뭔가 성경에 나오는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그런 거 말고요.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냥 잠깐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하나님은 음, 참 좋으신 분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참 좋으신 분이세요. 너무 좋아서, 사실 너무 좋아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잘 생각이 안, 음, 생각이 잘 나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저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 뭐냐면 참 그 좋으신 하나님, 예, 그 찬양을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여러분 떠올리셨어요? 하나님을 떠올리실 때, 표현하실 때 그, 그 이야기 아시잖아요. 장님이 코끼리 붙잡았을 때 했던 그 대답들, 그렇게 하나님을 떠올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이따만한 분이신데 우리가 사실 상상도 할 수 없는 분인데 겨우 사실 우리는 요만큼 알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요만큼 알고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마치 전부의 하나님이냐 그렇게 표현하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시면 좋겠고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제가 어 예전에 작년인가요? 어떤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었는데 그분은 하나님을 굉장히 잘 믿었던 분이요. 그리고 하나님을 너무 잘 믿어서 늘 하나님 앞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열심히 사역하고 살아가셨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뒤늦게 하나님이 이 신학을 해라 라는 마음을 주셔서 뒤늦게 예, 한 오십 대 후반 정도 되신 분인데 뒤늦게 이제 신학을 시작하셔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또 전도사라는 이름으로 열심히 사역을 하고 계시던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께 생각지도 못한 때에 암이라는 병이 찾아왔습니다. 너무 당황이 됐겠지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몸져 누우셔서 그 병상에서 어, 기도를 하셨대요. 근데 본인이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 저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기도를 하셨대요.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다면 저를 낫게 해주십시오. 진짜 살아계시다면 저를 빨리 일으켜 주셔서 다시 저를 교회로 보내주셔서 다시 사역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그분이 기도를 하셨답니다. 여러분, 이분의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기도를 딱 듣고요. 야, 잘못 알고 계시는구나. 죄송한데 이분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지 못하세요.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다면 나를 낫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아니면 죽어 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세요. 내가 병이 낫던 안 낫든, 내가 지금 이 순간 죽든 살아나든 우리 하나님은요 살아계십니다. 내 생각에 맞추어서 하나님을 끼워 맞출 수 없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뭐가 잘못됐는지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분이 병상에 누우셔서 과연 우리가 이번 주제, 이번 달에 우리가 해야 할 그 고백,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라는 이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으실까라는 질문이 제 안에 들었어요. 결코 하실 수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분이 병상에 누워 계시는 모습을 보시면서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정말 그냥 이분을 그냥 야, 너 일어나. 너 이제 건강해져. 뭐 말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일으켜 주실 분이요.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기도가 달라져야 돼요. 하나님, 제가 지금 이렇게 몸져 누워있는 거 하나님 아시지요? 제가 많이 아파요. 근데 하나님, 제가 왜 이렇게 아픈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실은요, 하나님 저 진짜 낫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 전 하나님이 옳다고 믿습니다. 제가 아프든 아프지 않든, 제가 일어날 수 있든 아니면 못 일어나든, 하나님 저에게 어떻게 이 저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든 하나님 무조건 하나님이 옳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 모든 것들을요 하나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앞에 이분이 했던 기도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기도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뭔가 하나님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짜잔 나타나서 나의 이 필요들을 짜잔 해결해 주시다가 다시 뭔가 내가 평안하게 살아갈 때 다시 사라지셨다가 다시 힘들 때 짜잔 나타나시는 마술사와 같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근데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많이 오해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큐티를 하고 있는 부분 아십니까? 욥, 욥이라는 사람이 나오지요. 이 욥을, 욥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정말 고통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냥 다, 다 없어져요. 그렇죠? 재산, 뭐 자녀들, 나의 몸, 뭐 만신창이가 되어버립니다. 근데 그때 이 욥이요, 하나님께 고백을 해요. 같이 한번 볼까요? 욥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다 가져간 후에, 후에 바로 했던 그 욥의 고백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여러분, 욥은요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예배할 수 있었을까요? 욥이니까 하지. 그러니까 성경에 나올 만한 인물이 아니겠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나와는 좀 다르잖아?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욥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여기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다 뺏겼어요. 다 없어졌어요. 그냥 만신창이가 됐어요. 근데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답 아시지요? 어떤 답인지 아시지요? 욥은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았습니다. 욥은요, 하나님이 늘 옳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욥은 하나님은 늘 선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욥은, 욥은 우리를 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분은 결코 우리를 해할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욥은 너무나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 그냥 만신창이가 되어버리고 아무것도 다 없는 그 상황에서 가장 먼저 주님께 무릎 꿇고 엎드리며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시편 백 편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기 보니까 선하시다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 말뜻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선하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고 한손 짚고 절망하는 것은요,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경험으로, 어쩌면 우리의 마음으로 그 모든 상황과 환경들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이게 믿기십니까? 이게 믿어져야 돼요. 이게 믿기셔야 돼요. 가장 좋은 걸 주기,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 지금은 내 몸이 조금 아플지 모르지만 지금은 뭔가 이상하다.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 방향으로 이 일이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지금 뭔가 일이 척척 진행되려면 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상하네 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그럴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가장 선하게 이끌어 주실 분이라는 여러분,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선하실까요? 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실까요? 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기를 원하실까요? 그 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시편 백 편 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답은 하나입니다. 그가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그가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이고요. 우리는 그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침에 그 고백 올려드렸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정말 그냥 저는 늘 기도할 때 하나님 그냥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 주님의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기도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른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 뇌에 들어있는 이렇게 꼬불꼬불 되어 있는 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그거 하나하나도요, 하나님 다 당신의 것입니다. 이 세포 하나하나 하나님 어떻게 기도했냐면 제 몸에 나 있는 이 털 하나하나까지도 다 하나님 당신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 다 당신의 것입니다. 정말 이런 기도가 오늘 아침에 제 입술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왜 당신의 것일까요? 하나님이 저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까 시편 이십삼 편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그 순간 기도하며 올려드렸는데요. 시편 이십삼 편, 여러분이 다윗의 고백 기억하시지요? 다윗이 어떻게 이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진짜 이런 분이라는 거, 하나님 진짜 선하신 분이시라는 거, 하나님 진짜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 그래서 진짜 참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꼭 붙잡고, 나의 손을 꼭 붙잡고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윗은 믿고 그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아까 기도 때 제가 하나님께 올려드렸지만 지금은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설교 시간이지만 뭔가 듣는 시간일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시간에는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고백하면서 나의 이 마음을, 나의 몸을 세포 하나하나 혈관 하나하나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기도하면서 시편 이십삼 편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띄워주실래요? 자막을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시든, 여러분이 사실 믿건 안 믿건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예, 우리가 믿건 안 믿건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우리가 믿건 안 믿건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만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이 고백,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고 너무 아팠던 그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난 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아, 어떻게 그걸 다 견디셨어요? 어, 라는 질문을 탁 던지신 때가 있었는데 어, 그냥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예. 그래서 그냥 하나님라는 이 단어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진짜 하나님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질문을 받고 나서 뒤돌아서 제가 하나님께 그냥 이 고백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어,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늘 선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믿습니다. 어, 여전히 제 앞에 뭔가 뭐 안 이루어지는 것 같고, 어, 뭔가 안 열리는 것 같고, 뭔가 하나님의 약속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내려오는 것 같지 않고 여전히 뭐 변하는 거 없는 것 같아 보여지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늘 선하신다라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 때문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의 참 좋은 아빠이십니다. 제가 그분께 그 질문을 받고 돌아서면서 하나님께 이 고백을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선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최고이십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이 순간뿐만 아니라 이번 한 달뿐만 아니라 평생을 살아갈 때 우리 입술과 마음과 영을 통하여 선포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고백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